자, 안녕하십니까. 가건티비 박균호입니다. 오늘 일 내용은 어, 빌라인데 피해가 큽니다. 그래서 어, 박균호가 뭡니까? 대한민국 넘버원 똘똘 말아 중이가 있습니다. 올라가 있습니다. 자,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좀 오늘 또 혼자 움직입니다. 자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탐지하기 전에 한번 잠깐 들려볼게요. 아, 많이 추지네. 그죠? 냄새가 좀 나네. 누수 냄새가. 그러니까 여기가 어, 주름관이고 요 밑에는 동파이프 이십 에이, 이십 에이, 그리고 여기는 수도예요. 수도가 여기로 들어가겠죠. 벽 속으로 꺾어가 아까 작은 방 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어요. 그 누수는 땅 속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. 많이 새네. 기계가 빨리 돌아가네. 너무 많이 새니까 진찰 시간을 안 주네. 지금 땅 속의 변화가 <clears throat> 봤을 적에 지금 이 부분이 지나가는데, 사장님 한번 좀 파볼게요.
예. 예, 파보세요.
굴착 한번 해볼게요. 왜냐하면은 지금 바깥에 봤을 적에는 이 높이가 우리 그 내려와서 직수가 이래 좀 묵히 올라가잖아요.
예.
동, 뭐, 저 피비가 이래 꺾기 이래 되어 있거든요. 꺾이는 부분에 보통 엘보 구십 도 안 쓰고 휘가 올라갔거든요. 요 소리가 이 소리를 전달하면 여기 속이 요도 좀 많이 들려요. 사실 포인트 하나 이거 파면 안 되고 이 바닥 좀 파봐야 되겠죠.
예, 예.
예, 일단 한번 파보겠습니다. 땅 속에 변화 생깁니다. 우리도 파면서 내가 철학적 일하기 때문에 무조건 파는 거 싫어하거든.
한번 작업하고, 예, 이 기계에 굴착하는 기계가 좀 문제가 나요. 한마디로 하면은 내가 힘들더라도 이 살살 깨볼게요. 그게 나을 거예요.
쉴 때 안 하시고, 음, 덮을까?
해버리면 문제 나가지고 작살나버립니다. 그래서 아니요, 요 망치 살살 때리면은 문제가 거의 없다 봐야 되죠. 내가 편하려면 굴착하면 편하죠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해보고 안 되면 기계를 가져오던가 처음부터 기계 안 때립니다. 유튜브 보고 어떤 사람 문자 와가 당신은 기계 없냐, 굴착하는 기계 없냐 하길래 있는데 기계 있으면 막 팍 하잖아요.
먼지 많이 나지.
다 튀어버립니다.
그 다음에 이걸 다 쳐야
예, 예. 서르르 아주 미세해요. 멀리, 멀리가 있는데. 근데 속에도 탈날 수 있게 타고 내려오니까. 지금 현재 기관대도 꾸룩꾸룩 한다. 꾸룩꾸룩꾸룩 해요. 엄마가 누수의 범인이 날 잡아라, 날 잡아라 하네요. 그러면 누구입니까? 박균호가 잡아가야 되죠. 그래서 주위에 있다, 여기 있다. 어. 소리 많이 나지? 그 소리. 밑에 내려가네. 그 울리가 여인데 여 소리 하나 보이죠. 그죠?
수도, 수도가 이제
응? 소리 나?
소리 안 난다.
아, 나, 아, 저기 나네. 보글보글, 뽀글뽀글하네.
비나.
사모님 전문가시네요. 뭐, 뭐 사장님 디인이 타고나네요.
뽀글뽀글뽀글하네, 여기.
앞, 앞으로 니 나온다. 소장 한번 가라.
자, 요 부분에 뽀글뽀글하죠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여기가 누수가 됐는데 메아리 땅 속에 누수가 되면 공간이 생겨, 이 속에. 그래야 압을 걸면은 여기가 내 마음속에 백 퍼센트였는데 뭐 주위에 맞기는 맞는데 원래 땅속에는 왔다 갔다 합니다. 실질적으로. 내가 핑계가 아니고요. 자, 보세요. 여도 파봐야 밑에 지나갈지. 여기 동파이프 배관이고요. 밑에 동파이프 지나가고 두 개가 원간이 지나가는데 보통 수도가 그 난방 밑에 배관이 지나가요. 그럼 좀 일하기 힘들겠죠. 최악의 경우에 난방도 잘라야 돼요. 예를 들어. 그럴 일 없어야 되겠죠.
맞지? 제 말 맞아. 봐라. 이거 하네요.
한 부분이 아니고 라인이 다 터졌군네.
다 터지는 게 아니고, 예. 원래 압이 걸리면은 공기가 나오잖아요. 그나마 이제 밀폐됐잖아요. 그럼 바람 쏘면 다 그렇겠죠. 그, 예, 예.
아, 그 바람이 옆으로 퍼진다.
하나, 하나다 생각해요.
음.
걸리 잘 없지 않아요. 압이 걸리잖아요. 압이. 여기 세면 속에 좀 배관이 돼 있단 말입니다.
음.
혹시 걸레 하나 주실래? 다른 물자가 한 마리 보고 기계 갖고 와요.
걸려요. 예, 예.
속에 다 갔습니다.
이렇게, 원래 통상 인입해보거든. 입상관하고 인입해가지고 빠져나오고.
네, 네, 시원한 거 한잔 하세요.
감사합니다. 임자 만났네요. 이 벽을 좀 많이 깨야 될 거야 아마. 아, 기계도 가져와야 되고. 아, 이 꺾인 부분이 이래 휘어지, 알아졌잖아요. 아마 그 부분이 인마들이 우리 이렇게 깊잖아요. 그냥 땡기가 바쁘겠네. 그게 뜨신 물 쪽에는 계속 싹, 싹 데미지가 있잖아요. 뒤쪽. 활미수 휘어졌잖아요. 그 부분에 금이가가 째진다니까 다. 이리 올라간 땜방이 있네, 그지? 이래, 이래 올라가네. 자, 어, 시청자 여러분 보십시오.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 이 부분에 지금 현재 피비를 구십 도 엘보로 세야 되는데 그냥 꺾고 해줬습니다. 꺾었는데 진짜 왜 안 새냐? 처음에는 새거니까 신축이 있으니까 탄력이 있으니까 물이 안 새고, 지금 지은 지가 한 이십 년 좀 됐죠, 이상이. 입된 게, 그죠? 이십 년 됐으니까 이 기름이 빠지니까 이 부분이 물이 새겠죠. 뜨신 물은 몇 개죠 유튜버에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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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휘어졌으니까 계속 그 뒤쪽은 부하가 걸리겠죠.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넘버원이라고 합니다. 네. 제가 방송을 하면서 좀 웃기려고 열성적으로 하다 보니 대한민국 넘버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보다 많은, 더 잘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 실질적으로. 이걸 가지고 가야 되니까 실물을 보관해야 되니까. 자, 한번 봅시다. 자, 궁금하잖아요, 이런 거는. 이거 사장님, 요런 우리 연구실에 많거든요. 요런 게 종종 나옵니다.
자, 사장님 한번 보십시오. 자, 뭐 드릴 게 아니에요. 까마 보, 까마 보이지요?
뒤에도, 뒤에도 찍히네. 예.
찢기는 게 아니고 배가 요래 돼 있잖아요.
예.
뜨신물이 계속 지나가죠. 이렇게 데미지 당하잖아요. 뜨신물이 자연스럽게 일자 나는 거하고 그게 뭐 차이 나겠죠. 뜨신물, 그죠? 그 금, 금이 가는 거예요.
앞에.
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. 여기도 조금 요, 아, 미세하게 있어요. 미세. 얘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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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꺾이는 뭐 요게.
음.
그죠? 여기 많겠죠. 보세요. 까마 보이죠?
음.
아이씨.
슬라브 바닥에 물 많네.
아유, 속에 있는 물이 많죠. 그걸 계속 샜는데. 사이 뭐 며칠 냈다면서요.
한 삼 일 됐어. 어제 목요일 날, 어제 저녁에 이제 가가 만났지.
그러더라. 음.
그 저녁에 만나니 생각보다 많이 새, 어, 이건 난방 아니고 수도도 싶어.
음.
그래, 이제 아침에 이제.
자, 시청자 여러분, 제가 지금 현재, 예, 우레탄 폼 쓰고 일반 미장하고 다시 합직띠라는 시공할 거예요. 그래서 마무리합니다.
자, 일은 좀 다 됐고요. 어, 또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항상 어, 피비나 엑셀이나 모든 배관은 될 수 있는 대로 배관 쪽이나 미장하나 머리를 이어가 미장하면 최고고, 미를 위해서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배관에 첫 번째겠죠. 배관에 그 엘보 서고 올라가야 됩니다. 그냥 올라가 버리면은 무조건 터집니다. 누수 원인은 꺾이는 물도 많지만은 배관 부속이라든가 뭐 등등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유튜브에 박균호가 나옵니다. 여러분 그 구독 좋아요 여러분 부탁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